매일 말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오일 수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이 말씀은 이루어짐, 즉 성취에 대한 말씀입니다. 성도들에게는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습니다. 성도들이 성취되는 결과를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성취되는 결과를 만나게 되는 근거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매일 나눈 말씀을 통해서도 이미 알았듯이 이루시는 이가 미쁘시기 때문입니다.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미쁘신 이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이 부르심을 따라 나아갑니다. 그때 이루어지는 결과를 만나게 됩니다. 그것은 부르신 이가 미쁘시기 때문입니다. 이 미쁘다라는 말은 신실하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를 부르신 이가 신실하십니다. 그래서 부르신 이를 믿을만 합니다. 우리가 이 믿을만한 부르신 이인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십니다. 우리가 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따릅니다. 결국 부르신 이의 뜻대로 이루어질 겁니다. 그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집니다. 우리를 부르신 이는 신실하십니다. 그 신실하신 대로 그가 또한 이루실 겁니다. 우리에게 이 주님의 신실한 약속이 있습니다. 신명기 칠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야훼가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우리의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야훼께서 우리의 하나님 되셔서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십니다. 그가 그 언약을 이루시면서 인애를 베푸십니다. 결국 신실하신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이행됩니다. 우리가 신실하신 주님과 약속을 맺었습니다. 그의 신실함은 우리에게 성취의 축복으로 이끌어 주실 겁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로 좋은 것을 이루게 하시고 그것을 누리게 하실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신실하신 하나님과 함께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우리가 그 신실함을 따라 이루어지는 복된 하루를 살게 됩니다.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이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